뭐, 아, 커.
이게 누나가 계속 왼쪽 가는 이유가 뭐냐면은 아니.
어, 안쪽에 가는 거. 응.
자, 어드레스 해봐. 어드레스.
나 이거 약간 런닝으로 한 거 같아.
그죠? 런닝으로 하는데 누나가 치면서 여기다 같이 돌려버리는 거예요.
어, 어, 어. 아, 손만 가야 되는데.
네, 그래서 여기서는 런닝 어프로치 할 때는 조금 가까이 서서 몸을 오픈 스탠스.
어, 어, Nice birdie, nice birdie, nice birdie, nice birdie.
그렇지. 이렇게 몸을 열어줘야 일자로 갈 수가 있다.
와! 응.
그리고 치면서 타겟 방향으로 쭉 밀어주세요.
해볼까? 뭐가 있네. 어, 맞아, 맞아.
탁 쳐내지 말고.
어.
타겟 방향. 지금도 닫히는 거예요. 이 헤드가 계속 닫혀있죠. 이렇게 열려 있어요.
오케이.
야, 들어가겠는데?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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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 par.
Nice par.
Nice par. 그거 영상 써도 되지? 오케이.